이번 시간엔 우리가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공식 두 가지 정리하고 수업을 시작을 할게요. 일단 우리가 1항부터 n항까지 합을 뭐라고 합니까? SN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쓸게요. 얘가 의미하는 게 1항, 첫 번째 항부터 몇 번째? n번째, n항까지의 합을 뭐라고 한다? 우리는 기호로 SN이라고 합니다. 그럼 등차 수열을 더하기 위해서는 공식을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되는데, 첫 번째 공식은 2분의 다음에 항수, 항의 개수의 첫째 항 두 배의 그 다음 공차의 항수가 n인데 항수 빼기 1, 요렇게 공식을 말로 암기합시다. 2분의 항수의 초항 두 배의 공차의 항수 빼기 1, 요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식, 두 번째는 2분의 항의 개수 항수의 그 다음에 첫째 항 더하기, 아까 우리 SN을 뭐라고 했어요? N항까지 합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AN이라고 쓰면 얘는 N항이 되기도 하고 마지막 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2분의 항수의 초항 플러스 마지막 항, 마지막 항을 말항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공식이 두 개가 있네요. 그럼 공식을 두 개를 배우는 이유가 이 첫 번째 1번 공식은 뭘 알고 있을 때 문제에서 첫째 항과 그 다음에 공차를 알고 있을 때 1번 공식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언제 2번 공식을 사용합니까? 두 번째는 첫째 항과 마지막 항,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알고 있을 때는 2번 공식을 사용합니다. 가능하시겠죠? 그럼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지금부터 문제 몇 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로 넘어와서 2014년 예비평가 평가원 문제였습니다. 등차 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30이다라고 했네요. 그럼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우리 뭐라고 합니까? SN이라고 합니다. 그럼 공식을 바로 쓸게요. 공식이 뭐였어요? 2분의 그 다음에 항수의 첫째 항이 마이너스 6인데 첫째 항 2배에 여기 공차가 2니까 공차에 항수가 n이면 여기는 항수 빼기 1을 이렇게 씁니다. 그럼 주어진 식을 좀만 더 정리하면 2분의 여기 있는 n은 그대로 n이라고 쓰고요. 얘와 얘를 곱하면 2n, 얘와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인데 얘랑 만나서 마이너스 14. 그래서 얘를 열심히 계산한 게 얼마다? 계산한 게 여기서 합이 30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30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양변에 2를 끄집어낼게요. n에다가 여기서 2를 끄집어내시면 얘는 n-7이 이렇게 되고 여기에 2가 있고요. 30이 되고 요 2는 지워지겠죠. 그러면 전개하면은 n제곱 마이너스 7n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30은 0. 인수분해하면 10과 3에 마이너스 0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n-10, 그 다음 n 플러스 3은 0인데 n은 당연히 자연수가 돼야 되겠죠. 첨자기 때문에 n은 얼마다? 10이 되면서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1과 2가 있는데 그 사이에 n개의 숫자를 넣어서 만든 등차 수열이다. 합이 24다라고 돼 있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1, A1, A2, 땡땡땡, AN, 2가 이렇게 있네요. 그럼 우리가 이 등차 수열을 다 더한 게 얼마라고 했어요? 24라고 했네요. 그럼 우린 등차 수열, 이 수열을 다 더할 건데 가만히 봤더니 여기에 몇 개가 있어요? n개의 항이 있죠. 그럼 우린 지금부터 이마만큼을 다 더할 거기 때문에 얘가 몇 개인지 알아야 되겠죠. 얘 몇 개입니까? 가운데 n개가 있고 하나, 둘, 두 개가 더 있으니까 여기는 n 플러스 2개의 항이 있겠죠. 그러면서 우린 뭐 알고 있어요? 첫째 항이 얼만지 마지막 항이 얼만지를 알고 있죠. 그럼 당연히 등차 수열을 더할 거기 때문에 1번 공식 아니면 2번 공식을 사용해야 되는데 첫째 항과 마지막 항 알고 있으니까 뭐 해야 됩니까?
2번 공식을 써야 되겠죠. 그럼 얘네들을 다 더하면 뭐가 됩니까? 2분의 항이 몇 개 있어요? 항이 n 플러스 2개 항수에 그 다음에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더하는 거죠. 더하면 뭐 되겠어요? 저기 더하면은 얘가 3이 되겠죠. 그래서 얘를 계산한 게 얼마다? 문제에서 여기 나와 있죠? 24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얘를 곱하시고 전개하시면 얘는 지금 3n에 플러스 6, 얘 곱하면은 48, 좀 더 정리하면 3n은 42, n 얼마예요? n은 14가 되면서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문제에서 등차 수열이 있는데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뭐 한다고 했어요? 최대가 된다라고 했죠. 그럼 일단 이 문제를 좀 더 이해해보기 위해서 한번 일반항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일단 세 번째 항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초항의 공차에 항수가 3이니까 3에다가 항수 빼기 1이라고 했으니까 2d가 되고 그게 얼마다? 26이다. 하나 더 해볼게요. A9라고 했으니까 A9는 초항의 공차의 항수에 1 빼면 8. 그게 얼마다? 8이다. 이렇게 되고 있죠. 그럼 위의 식에다가 밑에 식을 한번 빼볼게요. 그럼 A1은 지워지고 빼니까 마이너스 6D에 빼니까 뭐가 되겠어요? 18 되겠죠. 그럼 공차 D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 되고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되고요. 마이너스 6을 이항시키면 첫째 항은 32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주어진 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첫째 항이 32가 됩니다. 둘째 항은 공차가 마이너스 3이니까 둘째 항은 29. 그 다음에 셋째 항은 26. 그 다음에 23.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졸라게 이런 수열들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 합이 최대가 된다라는 건 결국은 몇 번째까지 더해야 되겠냐. 뭐 두 번째까지 더할지, 세 번째까지 더할지, 10번째까지 더할지, 몇 번째까지 더해야 합이 최대가 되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럼 당연히 보자마자 예를 들어서 두 번째까지만 더한 것보다는 세 번째까지 더하면 더 커지겠죠.
그러면 세 번째까지 더하는 것보다 4개를 더하면 더 커지겠네요. 그럼 당연히 계속 더할수록 커지죠. 근데 점점점 커지긴 커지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은 지금은 계속 양수, 양수, 양수가 나오다가 공차가 음수기 때문에 항도 당연히 언젠가는 음수로 바뀌게 되겠죠. 이렇게. 다시 한번, 첫째 항이 양수고 공차가 음수이다 보니까 점점점 숫자가 작아지면서 계속 양양양양양양 양이었다가 어느 순간 음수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수열의 합이 최대가 되기 위해선 어디까지 더해야 됩니까? 양수까지만 더해야만 그게 뭐가 된다? 최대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양수까지만 더해야 되니까 우리 포인트는 몇 번째의 음수가 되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럼 몇 번째 음수가 되는지 알기 위해서는 몇 번째가 얼마냐, 얼마는 몇 번째냐, 이런 걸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뭡니까? 일반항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일반항을 구하시면은 일반항 AN은 뭐가 됩니까? 초항에 공차에 항수 빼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3n 플러스 35가 되고, 우린 뭐가 궁금합니까? 언제 음수가 되는지 궁금하죠. 그럼 이항시키면 3n 되고요, 35가 되고, 만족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얼마예요? 12가 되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12번째에서 음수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얘가 음수가 처음으로 되는 게 12번째가 되니까 그럼 우리는 12번째에 음수가 된다라고 알았으니까 몇 번째까지만 더하면 됩니까? 얘가 마지막으로 양수인 거는 11번째가 되면서 우린 뭐 하면 돼요? 11번째까지만 더하면 최대가 되기 때문에 그 만족하는 n이 얼마입니까? n이 11 되면서 답을 구할 수 있겠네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